자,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력으로 어, 이월 이십사일 관음재일입니다. 오늘 관세음보살님께서 특별히 관음재일을 제정해서 당신의 사랑과 당신의 은혜와 당신의 축복을 오늘 불자님들에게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박정아, 박정진주 우리 불자님께서 특별히 우리 관음재일 때마다 이렇게 부처님 전에 관세음보살님께 과일과 떡과 여러 가지 공양물을 올리고 관세음보살님의 큰 사랑과 큰 자비를 받아 가족이 건강하고 하시는 사업이 원만하게 성취되기를 간절하게 기원하는 의미가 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안경화 불자님, 대영매 불자님 오늘 또 당신 생신이기도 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에, 관음재일 오늘 좋은 날입니다. 자, 나중에 축원은 제가 나중에 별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여성 불자님들을 사찰에서는 보살이라고 부릅니다. 보살님, 예, 보살이라고 합니다. 보살. 보살이라고 하는 말은 보리살타를 줄여서 보살이라고 합니다. 보리살타. 보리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을 말하고 살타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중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보살이라고 하는 분은 부처님과 같은 위대한 요소가 좀 있고 우리 중생과 같은 어리석은 요소가 조금 있는 분입니다. 즉 말해서 이것을 이 두 가지가 합성이 된 분이 바로 보살입니다. 그래서 보살을 우리는 구도자라고 합니다. 구도자. 그래서 보살의 정의가 뭐냐 그러면은 보살의 정의는 예, 다음과 같습니다. 무상보리를 구하여 여러 중생들을 이익케 하고 모든 바라밀행을 닦아서 미래세에 부처님이 되고자 하는 분이 바로 그분이 보살입니다. 보살.
이 보살은 원래 여성들만이 전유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성 불자님들을 보살이라 하는데 원래 이 보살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다 보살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보살이고 여자가 보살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고로 위대한 고성, 가장 으뜸인 고성, 원효대사를 우리는 보살이라 합니다. 원효보살. 그러니까 우리 여러 불자님들에게 보살님이라고 하는 것은 호칭 중에서 가장 위대한 호칭입니다. 위대한 호칭을 여러 불자님들에게 부여하는 것입니다. 왜냐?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 불자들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풀라는 그 의미로 아마도 우리나라의 여러 큰 스님들이 오래전부터 여성 불자님들을 보살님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불자님들은 우리 가정, 여러 불자님들의 가정이나 우리 사회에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게 바로 이름값을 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원래 이 보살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에이디 일 세기경에 이 보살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고 한 오백 년 정도 지나서 보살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승불교가 등장하면서 보살, 보리살타라고 하는 이 개념이 생겨난 것입니다. 원래는 그 앞에 부처님 전생 이야기, 본생담, 본생담 이야기가 등장하면서 보살이라고 하는 이 개념이 원래 그 앞에 생겼지만은 본격적으로 대승불교가 흥기하면서 가장 대승불교에서 캐치프레이즈로 이렇게 내걸은 그 개념이 바로 보살, 보시, 바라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을 비운다고 하는 공, 삼치정계, 그리고 예, 사무량심, 이런 개념이 그때 등장하면서 그때 사람들 마음을 굉장히 뜨겁게 했습니다. 이 말만 들으면 가슴이 아주 절절했습니다. 요즘 우리 시대 최고의 언어가 뭡니까? 어떤 개념이 우리 시대의 최고의 언어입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여러 불자님들이 그 한마디 들으면 마음이 아주 따뜻한 말이 뭔가요? 우리 시대의 최고의 언어가 뭡니까? 대승불교가 일어나던 에이디 일 세기 전후로 해서 보살이라고 하는 이름만 들으면 마음이 아주 막 아주 마음이 훈훈하고 막 에너지가 솟았어요. 마음을 비우고 보살행을 실천하고 바라밀행을 행한다. 그 시대 사람들에게 굉장히 공감을 얻은 이 개념이고 언어입니다. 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본으로 알고, 보살이라고 하는 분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보살이다. 여성의 전유물이 아니다. 남자 가운데, 스님 가운데서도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이야말로 위대한 보살이다. 저분은 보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가 천구백구십구 년쯤에 삼랑진 복천사에 살았습니다. 그때 범어사 불교대학 주간반을 졸업한 이십사 기를 졸업한 여명희 보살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어느 날 어르신 두 분을 모시고 왔어요. 한 분은 김종원이라고 하는 어르신이고 한 분은 진도아라고 하는 보살님입니다. 이 두 분 어르신을 떡하니 모시고 와서, 스님, 우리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나에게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내가 보니까 조금 분위기가 좀 이상해요. 가만히 보니까 이 두 분이 양로원에 계시는데 여명희 불자님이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이분들을 위로하고 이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따뜻하게 도움을 주는 후원자였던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지는 당신이 시간 나는 대로 가서 이 두 분의 어르신을 지극히 위로하고 봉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아마 이 어르신 두 분을 모시고 콧구멍에 바람이라도 한번 넣어주듯이 우리 절에 이렇게 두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 이런 분이구나 하는 걸 알고는 그 두 분에게 아주 내가 따뜻하게, 내가 아주 정성을 들여서 그분을 아주 따뜻하게 내가 두 어른에게 내가 정담을 나누었습니다.
그랬는데 그 김종원 어르신은 보니까 청각장애인이에요. 잘 못 들어. 그래서 귀에 대고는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해야 어르신이 겨우 알아들어요. 또 진도하 보살님은 뇌졸중이 있어가지고 거동이 불편해. 근데 아마 두 분은 무연고자라 세상에 아무런 인연 있는 사람이 없, 없는가 봐. 아무도 없대. 근데 두 분이 양로원에서 만나서 서로가 도반처럼 서로가 이제 벗을 삼아서 이렇게 이제 두 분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르신을 모시고 우리 절에 한 몇 번 왔어요. 올 때마다 내가 뭐 염주를 준비했다가 주기도 하고, 내가 아무튼 막 따뜻하게 내가 차를 이래 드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여명이 불자님이 와서, 스님, 며칠 전에 김종원 어르신이 돌아가셔서 양로원에 있는 분들하고 화장을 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그리고 나서 또 한 몇 번 정도 이제 진도하 불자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아주 정성껏 예, 공양 대접도 하고 이제 그랬는데, 그러기를 한 일 년 정도 세월이 지났나요? 여명이 불자님이 전화가 와서 진도하 보살님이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스님이 오셔서 출상 발인 연구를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어딥니까 하니까 광해병원이라고 합니다. 광해병원. 천구백구십구 년 정도는요, 장례식장 그런 것도 제가 알기로 아마 없었고요. 예, 이렇게 예, 요즘처럼 뭐 간병인이다 뭐다 이런 제도도 그때 잘 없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맞춰서 떡하니 가보니 무연고자라서 예, 아, 빈소가 없는 거예요. 빈소가. 조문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참 사람이 돌아가셔서 냉동실에 그냥 그 시신을 그냥 넣었다가 삼 일이 지나서 그 시신을 이제 운물을 끄집어내 가지고 이제 차에 모시고 이제 떠나는 겁니다.
유족이라고 해봐야 아무도 없고요. 여명이 불자님하고 함께 있었던 양로원의 가족이 한 몇 사람 왔습니다. 가라고 하는지 가랑비가 쫙 이렇게 내리더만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발인 제문을 제가 간단하게 발인 제문을 제가 진도하 불자님에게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자, 내가 뭐라고 읽었냐 하면은 이렇게 읽었습니다. 오늘 발인제를 맞이하시는 진도하 불자 영가님이시여, 당신이 떠나시는 지금 하늘에서 작은 가랑비가 당신의 떠남을 구슬프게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명이 불자님 그리고 양로원의 가족들이 모여 진도하 어머님의 영혼을 애잔하게 위로하고 향과 다가를 올리고 마지막 전송의 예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살아계심이 어제 같은데 문득 오늘 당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음성을 듣지 못하니 저희들의 마음엔 얼마나 슬프지 않겠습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땅을 친들 더욱 아득하고 막막할 뿐입니다. 진도하 영가님이시여, 이제 영가님은 외롭거나 슬프지 않을 것입니다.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이 당신을 접인하시고 대성 일로왕 보살님이 진도하 어머님을 인도하셔서 편안하고 안락한 구품연대로 당신을 모실 것입니다. 먼 길 떠나기에 앞서 저희들이 정성으로 올리는 다가를 운감하시고 큰 절을 받으소서. 자, 이런 내용을 제가 즉석에서 그냥, 그냥 내가 읽었습니다. 예, 평소에 제가 예, 발인제문을 읽듯이 그냥 즉석에서 그냥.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종이를 적어서 읽었지만은 제가 우러나오는 그대로 그냥 제가 얼절했습니다. 참 이 세상에 우리 모두는 이렇게 태어났다가 또 때가 되고 인연이 되면 우리는 다 이렇게 또 떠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법정 큰 스님께서는 아름다운 마무리라고 했습니다. 아름답게 마무리를 잘 지으라고. 아름답게 마무리를 잘 지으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사람의 목숨이 육십이라고 정했습니다. 육십. 근데 요즘엔 약도 좋고 의술도 좋고 먹는 음식이 좋고 환경이 좋아서 요즘은 백 세 이상을 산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아, 내 몸 상태를 봐서 내가 언젠가는 떠나는구나 생각을 해서 마무리를 우리는 서서히 우리는 마무리를 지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 하나하나 좀 정리도 하고, 예, 정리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싶어요. 예, 그래서 이 진도와 영가님 떠나시는 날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참 이렇게 참 인생이 쓸쓸하게 떠나는구나. 그래서 제가 외로운 영가, 고독한 영가, 슬픈 영가 아주 애잔하게 음성을 제가 카랑카랑하게 해서 부디 왕생극락하시라고. 우주법계에 충만해 계시는 여러 부처님과 여러 보살님들이 아마 진도와 영가님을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서 이 세상에는 외로웠겠지만은 저 세상으로 가면은 전혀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얼출했습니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썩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자, 그렇게 아름다운 불자 여명희 불자님은 그 이후로 예, 우리 절에 한 몇 번도 오셨는데 그 이후로 인연이 이 단절이 되어서 아마 어딘가는 아마 건강하게 잘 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불자로서 참 그만하면은 참 아름다운 불자, 정말 우리가 말하는 보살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관음재일을 맞이해서 오늘 어, 김종원 거사 또 진도화 불자님 그런 이야기, 또 더불어서 후원을 하신 여명희 불자님에 관한 이야기 오늘 말씀 올렸습니다. 모두 성불하시고 부처님 사랑, 부처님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